네, 십천간 갑목을 금방 제작을 해 봤었는데 을목으로 갈까 하다가 음, 십이지지 자수를 시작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천간과 지지를 번갈아 가면서 스물두 개의 글자에 대해서 정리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 텍스트는 음, 손에 잡히는 맹파명리와 간지오이를 어, 정리를 한 글이고요. 이 글은 제 티스토리 블로그에 올려져 있는, 올려져 있습니다. 자, 자수 물상 및 다른 지지와의 작용관계. 네. 맹파명리의 아주 강점 중에 하나는 지지의 글자들 각각이 다른 글자들하고 어떤 관계를 가지고 있는지 하는 부분들을 아주 명확하게 제시를 해주고 있다는 점이, 점입니다. 합, 형, 충, 천, 파, 묘 이 여섯 가지의 부분에 대해서 아주 명확한 작용 관계를 보여주고 있어서 사주를 풀어내는데, 어, 그 의미를 읽어내는데 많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자수는 음을 갖추고 있으나 양의 위치를 점하고 있어 양수의 특징을 나타내어 그 상은 임수와 비슷하다. 해수는 움직이지 않는 고여있는 부동의 수이지만, 움직이지 않는다라는 뜻이죠. 자수는 끊임없이 흐르는 유전불식, 흘러서 흐를 유자에 구를 전자에 아닐 불자에 쉬지 않, 쉰다의 식자니까 네, 끊임없이 흘러서 쉬지 않는다. 네, 끊임없이 흐르는 수이다. 자수의 물상은 하류, 강과 바다, 움직임, 유전, 유전은 흐를 유자, 구를 전자. 네. 그 재부의 형성, 변화, 유전 할 때 그 유전입니다. 바퀴, 회전, 전동기, 원형의 물건 등이다. 자수는 일양이 시생하는 동짓달이니 시작과 근본의 뜻도 있다. 그리고 종자, 열매, 미세, 미립자, 세심, 꽁꽁, 근원, 현학. 현학이라고 하는 거는 어, 사주명리 같은 게 현학이죠. 네.
풀리지 않는, 네, 풀리지 않는 그런 학문입니다. 철학, 숫자, 수학의 상도 있다. 인체 부위로는 신장, 귀, 방광, 비뇨, 혈액, 정, 이거는 정기신 할 때 정, 예, 정력할 때 정, 그 다음에 허리, 목구멍, 귀 등이 있다. 자수가 많이 응하는 병에는 수액, 혈액 등이 있다. 자수가 상징하는 동물은 박쥐, 쥐, 제비 등이다. 제가 그 수할 때 뭐 임수, 계수, 자수, 해수 할 때 이제 숫자, 수학 이런 것들을 통변을 많이 이렇게 활용을 했었는데, 예, 그런 부분들이 여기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간지오이에 나와 있는 내용. 맑고 반짝반짝한 수, 간정, 간정은 깨끗하다는 뜻입니다. 중국말로 예, 깐찡이죠. 청결, 수정, 투명함. 네. 하늘에서는 우로, 땅에서는 샘, 물, 사물에서는 수정. 예. 양의 자리를 점유하였지만 음을 갈무리하고, 자축인묘 첫 번째로 나오니까 첫 번째로 나오니까 홀수, 양의 자리죠. 그래서 양의 자리를 점유했지만 음을 갈무리하고 표현은 양수의 특징이 있다. 능히 주류하여, 예, 달릴 주자에다가 흐를 유자죠. 주류하여 쉬지 않고 유전하며 게으르지 않다. 예, 게으르지 않다. 기는 전이라여 원윤하고, 원윤은 충만하고 윤택하다라는 뜻이고요. 예, 저는 이게 그 전문가 할 때 전이고, 일은 한 일자니까 어, 하나로 이 전, 전문적으로 하나로 이렇게, 예, 그런 뜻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포만하면, 포만은 가득 차다라는 뜻이고, 영동하여 민첩하고 기민하다라는 뜻입니다. 링동, 예, 활발한 사람이다. 지혜와 이성적인 사상이 특징이다. 예, 수이기 때문에. 늙은 쥐, 쥐의 앞발톱은 발가락이 네 개, 뒷발톱은 발가락이 다섯 개. 음양의 분계에서 왕래와 교제함을 나타내. 요는 완대 오타네요.
처음 일어남과 근본의 뜻. 자는 본원, 철학, 처음, 시작을 대표한다. 자는 근, 뿌리의 뜻을 대표하고 종자, 식물의 유전, 다음 세대로 유전하여 생생불식한다. 생생은 날생자죠. 생물할 때. 예. 낳고 낳고 쉬지 않는다. 예. 자는 숫자를 표시한다. 수화는 양단의 기인데, 양단은 단은 끝단자죠. 예, 양쪽 끝단의 기인데, 화는 인류의 감성과 사유, 수는 인류의 이성과 사유. 그래서 이성과 사유는 최초의 본원으로 숫자를 발명을 해내고, 해자, 해수와 자수는 숫자인데, 자는 작은 것으로 세분화된 숫자이고, 그래서 자를 끼고 있는 사람은 숫자에 대해 비교적 민감하며 또 자세하다, 세밀하다. 그리고 계산, 운산, 예, 역시 계산이죠. 계산하는 직업에 적합하다. 뭐 회계사라든지. 네. 그래서 화는, 화는 말과 언어, 그리고 수는 숫자, 계산. 그래서 화는 말과 언어니까 인류의 감성과 관련되고 감성에서부터 비롯되는 사유. 수는 숫자에서 어, 비롯되는 이성, 예, 숫자에서 나오는 이성, 그리고 여기서부터 나오는 사유. 화와 수는 둘 다 사유를 뜻하지만 감성적인 것, 이성적인 것, 예, 이렇게 구분할 수 있겠습니다. 자가 있으면 간정, 예, 깨끗하고 깔끔하고 단정함을 좋아하며 지저분하고 너저분한 것을 좋아하지 않는다. 자는 작은 것, 둥근 것, 굴러서 움직이는 물건을 표시한다. 자수는 유전하여 쉬지 않는 수로 강하의 수, 유동, 유전, 전동. 예, 전동은 회전의 뜻입니다. 전동의 뜻이 있다. 자는 본래 작은 것이며 원을 표시하여 자동차의 바퀴나 자동차를 표시한다.
생활 속에서 무릇 둥글게 보이고 작으면서 움직이는 물건은 모두 자로 표시하여 이용할 수 있다. 바둑알, 주판알, 그리고 약물, 약, 그 알약 같은 거 동그랗게 생겼죠. 네. 동전, 물방울 등. 십이지지 중에 늙은 쥐는 체중이 가장 작은 동물이다. 그래서 제 블로그나 영상에서 사주 풀 때 자수, 뭐 계수 이런 거 할 때 작고 둥글고 회전하는 것이라는 표현을 자주 썼는데 그게 이제 여기에 이렇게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자와 축은 상합, 예, 서로 합을 하고 자수가 축토에 빨아들임을 당한다. 예, 즉 수가 더러워지는 것이고 수를 고화, 고체화시켜 유동하지 못하게 한다. 예, 자와 축이 합을 하면 축이 자를 움직이지 못하게 만들고 더럽게 만들고 뭐 이런 이제 이런 부분들은 사실은 우리가 사주를 보면서 어, 하나하나 이제 풀어보다 보면 이런 의미들을 느낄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자와 묘는 파, 자묘파, 자에 대한 상해가 크다. 자를 타이어라고 하면 묘가 자를 파하는 것은 타이어가 펑크나거나 흉포하게 달리는 것으로 자의 원이나 포만, 예, 둥근 어, 성질이 사라진다. 자수는 본래 부드럽게 흘러가는 것인데 파가 되면 수가 흘러가지 못하여 흐름이 끊어진다. 그래서 자가 묘를 보면 파가 되어서 원이나 포만한 성질이 사라지고 타이어가 빵꾸나는 그런 모습이다. 예. 자와 진은 공합이 되는데 자진공합은 정제하는 뜻이다. 진은 진흙이고 자수는 맑고 깨끗하여 진이 자로 화하면 곧 재순, 예, 재순이란 말은 정제라는 뜻입니다. 정제가 된다. 수성인 화공, 제약이 바로 자진공합의 상이다. 그래서 자와 진이 이렇게 나와 있으면 어, 뭐 제약, 약, 그러니까 약학을 전공하든지 약사든지 또는 뭐 석유화학 쪽 화공과 관련된 직업을 가지든지 뭐 그런 것들이 많이 있죠. 네.
자와 오의 충은 교환이 되며 수화가 기재하는 상이다. 수화기재. 양극을 겸한 충은 음양의 기가 화하여 음양이 중화된다. 자, 이 자오충, 그러니까 우선 충이라고 하는 것도 사실은 우리가 깊게 이해를 좀 해봐야 되고요. 기본적으로 충은 교환이죠. 왕래, 호환, 교환, 거래, 무역, 장사, 뭐, 네, 그런 게 될 겁니다. 그리고 수와 화는 이렇게 충을 하게 되면 수화가 기재한다. 네, 서로 교류하고 교융하고, 네, 그런 모습이 됩니다. 음양이 중화된다. 자와 미의 천은 자미천이죠. 주판으로 계산하는 상이다. 네. 자는 구슬이고 천은 상하로 손을 움직이는 것이다. 예. 그래서 주판을 튕기는 모습이 자미천. 자미천은 차 사고도 된다. 네. 자는 차가 되고 미의 천은 차가 뒤집어지는 상이 된다. 네. 자미천이 있으면 교통사고가 날 가능성이 높죠. 자미천에서 부서지는, 부서지는 것은 자이고 미가 아니다. 네, 미가 자를 부서지는 거죠. 부수는 거죠. 토극수니까. 미가 체를 점하고 용인 자를 천하는 것이 좋으며 반대이면 부서진다. 자, 이렇게 되면 어, 자가 체인데 미에 의해서 천을 당해서 부서지면 건강, 몸, 신체가 다치고 수명에 문제가 생기죠. 네. 자와 신의 합은, 아, 그래서 연체냐 아니냐, 연체냐 아니냐 하는 걸 구별하는 것이 그래서 굉장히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이 글자가 나의 신체를 뜻하는 글자인지 아닌지 구별을 해야 된다는 거죠. 자와 신의 합은 생공이다. 예, 신금이 자수를 예, 생하게 되는 거죠. 자의 세력을 강하게 하여 자수가 근원을 얻음으로 돌진하는 세력이 있다. 자와 해는 비, 이 비는 비견할 때 비자입니다. 네, 비이며 모두 수이다. 자수는 주로 동하고 해수는 주로 정이다. 네, 자수는 생생불식, 유전불식이고 해수는 음, 움직이지 않는, 예, 그런 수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죠. 그래서 자수는 묘를 보면 생하지 못하고 오히려 부수고 자묘파죠. 네, 계속 흘러가면서 움직이니까 나무를 생하지를 못하고 부순다. 하지만 해수는 가만히 멈추어 있는 수이니까 목을 생하는 것이 쉬운데 본래 목의 뿌리를 또 머금고 있다. 해중에 갑목이 있죠. 네. 목의 장생지입니다. 자와 사는 서로 절하는 관계. 자는 사의 기운을 끊고 사도 자의 기운을 끊는다. 양자는 어떤 교집도 없고, 예, 교집합할 때 그 교집입니다. 그리고 절하여 무정할 뿐이다. 자, 이 부분이 사실은 좀 우리가 잘 이해하고 가야 되는데, 자와 오는 좌우충을 해서 수와 기제가 되고 음양이 서로 교류하는 상이어서 아주 좋지만, 자와 사는 서로 절하는 관계. 이 절은 십이운성에서 그 절지의 그 절입니다. 네. 자수는, 자수는 뭐 수잖아요. 수는 신자진 운동을 하니까 사화에서 절지에 놓이게 되죠. 네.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물론 이 사화는 또 인오술 운동을 해서 해수에서 절지에 놓이긴 하지만 자수는 태지죠. 하지만 뭐, 어, 딱히 이제 뭐 그렇게 연결되지는 않지만 어쨌든 서로가 기운을 끊어버리는 관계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공을 하지도 못하고, 네, 그렇고요. 자와 유는 상파, 자유파죠. 자유파. 유는 자수를 생하지 못하고 양자는 친근한 뜻이 없으며 상호 타협하지 않는다. 유가 자의 상해를 당하는 역량은 크지는 않은데 생활하는 중에 냉폭력에 상당하는 뜻이다. 어, 우리가 지지의 글자가 사생지가 있고 사왕지가 있고 사묘지가 있죠. 인신사에는 사생지고, 그죠? 그리고 자오묘유는 어, 왕지죠. 사왕지. 자오묘유는 사실은 서로 생하지를 못합니다. 왕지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금생수 할 것처럼 보이지만 왕지에 있어서 생하지를 못한다라는 뜻이고요.
다만 유가, 어, 유가 자의 파를 하는 힘이 크지를 않아서 자가 크게 다치는 건 아니고, 이 정도 자유파는 어, 두 사람이 이렇게 살다 보, 살다가 살면서 서로 그냥 뭐, 어, 좀 친근하게 뭐 이렇게 하는 것 없이 대면대면하고 그냥 못 본 척하고 뭐 이런 정도의 냉폭력? 어, 그런 정도의 의미다. 치고받고 하는 그런 정도는 아니다. 이런 뜻이고요. 자수는 천지의 시작이죠. 자를 얻어 귀하게 된 사람은 능히 일방을 통치하고 자를 얻어 부자가 된 사람은 반드시 재지가 함께 온전하다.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사주를 좀 많이 풀어가면서 좀 느껴봐야 될 부분이라고 좀 생각이 드네요. 네, 이것으로 해서 자수 마치겠습니다.